화이트 셔츠는 누구나 하나쯤 가지고 있는 필수 기본템이죠. 그런데 막상 입어보면 내가 원하던 스타일이 아니라서 고민될 때 있으시죠? 비슷한 셔츠인데도 어떤 사람은 세련되고 멋스럽게 보이는데 내가 입으면 너무 평범하거나 밋밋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화이트 셔츠를 활용해서 밋밋하지 않고 세련되게 입는 방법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화이트 셔츠 활용법 첫 번째, 단독으로 입었을 때 스타일링입니다. 자, 이 사진은 우리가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스타일인데요. 기본 레귤러 핏으로 입었는데 포인트가 없어서 왠지 심심하고 밋밋해 보이죠? 여기에 한 끗 손맛이 필요해요. 무심하게 걷어올린 소매, 단추 두 개의 풀기, 정직하게 찔러 넣지 않는 넣어 입기, 그리고 빼입할 때는 밑단이 댕강 잘려 보이지 않게 아래 단추 몇 개 오픈해서 트임을 만들어 보세요. 다리의 시작점을 높여 비율은 좋아 보이고 스타일리시한 느낌도 챙길 수 있습니다. 이런 손맛은 슬랙스, 데님, 면바지, 스커트 모두 적용되고요. 가장 중요한 건 단추 두 개 정도는 꼭 풀어주세요. 그래야 시선을 위로 올려서 날씬해 보이고 답답해 보이지 않거든요. 또 단추 세 개 정도 풀어서 뒤로 넘겨주면 세상 시크한 무드가 살아납니다. 알겠는데 이상하게 잘 안 되신다고요? 딱 예쁘게 올라간 저 소매 손맛 구경 한번 해보고 가실게요. 이 꾸안꾸 소매는 어떻게 한 걸까요? 자, 다음은 여성분들이 사랑하는 스카프 스타일링이에요. 스카프는 단색 화이트 셔츠의 단조로움을 깨고 얼굴이 환해 보이면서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스카프는 길이에 따라서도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죠. 타이처럼 길게 툭 내려뜨려서 단정하면서도 세련된 포인트를 만들어줄 수도 있고요. 또 숄처럼 둘러주면 더없이 여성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요. 특히 늦가을부터는 따뜻한 숄이나 니트를 걸쳐주면 고급스러운 무드가 완성이 됩니다.
니트와 화이트 셔츠도 빼놓을 수 없는 조합이죠. 간절기 때 그레이나 브라운 색상의 니트를 툭 걸쳐주면 편안하면서도 센스 있는 룩이 완성됩니다. 쌀쌀해질 땐 어깨에 걸친 니트를 가볍게 입어보세요. 보온은 물론 분위기까지 한층 더 스타일리시해지거든요. 블랙 니트 안으로 흰 셔츠를 살짝 보이게 연출해주면요. 단정하면서도 레이어드 특유의 입체감이 더해져서 밋밋하지 않고 세련된 포인트가 완성됩니다. 자, 니트 베스트도 빠질 수 없겠죠? 베스트 덕분에 허리선이 자연스럽게 정리돼 비율이 좋아 보이는 효과까지 있는데요. 주의하실 점은 허리선 시보리가 느슨한 디자인은 우리 나이대에는 오히려 복부 쪽이 더 동그랗게 보일 때가 많아요. 시보리가 어느 정도 탄탄하게 잡혀 있는 게 허리선을 살려주면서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엔 화이트 셔츠 위에 반팔 니트를 레이어드하고 포멀한 가방과 슬랙스를 매치했죠. 출근 룩으로 정말 손색이 없습니다. 어, 그리고 이런 레이어드용 화이트 셔츠는요, 기본 레귤러 핏을 추천드려요. 또 구김에 강하고 스판이 혼방된 소재를 선택하시면요, 니트나 가디건을 입고 벗을 때 깔끔함이 계속 유지되고 관리가 편하겠죠. 레귤러 핏 화이트 셔츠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 달아 놓을게요. 참고해 주세요. 다음은 셔츠를 아우터로 활용하기입니다. 같은 톤의 상하의로 길고 날씬해 보이게, 또 절개선이 화려한 롱스커트는 화이트 셔츠가 한번 정리해주는 느낌으로, 더운 여름엔 살이 안 타는 아이템으로 활용하기 좋죠. 이럴 땐 오버핏 셔츠를 활용해보세요. 블랙 원피스에 롱 화이트 셔츠를 툭 걸치면 여성스러움에 여유까지 더해져서 세련된 무드가 완성됩니다. 화이트 셔츠 스타일링 영상 이 편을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